수화에 미치다 문혁입니다. 네, 오늘 배울 속담은 개똥도, 네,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없다. 네. 자, 속담이 절대 기초 과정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한국적인 문화를 농문화적인 부분으로 이제 의역하고 각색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요. 네, 그 부분들을 이제 많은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농아인에 대해서, 농문화에 대해서 익숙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한국 문화를 갖다가 영어로 번역을 했을 때 그대로, 예, 강아지의 똥이라고 <laughs> 해서 이렇게 번역을 하면은 이해하겠는가, 이런 부분을 잘 염두에 두시면서, 그러면은 그거에 해당하는 그 언어의 특성, 그 문화의 특성 무엇일까라는 걸 계속 접목을 시키셔야 합니다. 자, 오늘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요건 어떻게 하냐면요. 수화로 보면 이렇게 씁니다. 개. 수화 습관에서 배우셨죠? 개. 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뭐 조금 더 의역하면 개똥도 약에 뭐 쓰려고 하면 없다. 예. 근데 이걸 이해를 해보세요. 네. 농아인들한테 개똥을 <laughs> 약에 쓴다 그러면 에? <laughs> 네, 이러지 않을까요? 네. 외국인들한테 개똥도 약에 쓰려고 하면 갑자기 거기까지만 듣고 에? 개똥을 왜 어떻게 약에 써? 예. 예, 사람 똥도 <laughs> 그렇고, 예, 이게 그게 그렇잖아요. 예, 이게 약을 쓰는 어떤 재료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예, 개똥이라는 게 진짜로 약으로 쓸 수 있어가지고 그때 썼는가? 아, 그게 아닌 거죠. 예. 그러면은 어떻게 써야 될까요? 예. 개똥도 약을 쓰려면 없다라고 사용을 하시지 마시고, 네, 요거를 문장으로 의역한다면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거예요. 많은 표현들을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겠지만 저 같으면 이렇게 쓰면 개똥이 뭐였냐면 옛날에 흔한 물건이었죠. 많이 썼던 물건. 예. 그런 건데 막상 쓰려고 봤더니 없다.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우리는 알아요. 한국 사람들은. 야, 이거 <laughs> 그러면 이렇게 표현해주면 어떨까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볼펜, 아, 집에 볼펜 하나 줄까? 아, 집에 볼펜 많아. 아, 사무실에 볼펜 많아. 100개, 200개 많아, 많아. 근데 막상 쓰려고 보면 볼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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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펜. 예, 이런 거랑 똑같잖아요. 예, 예, 뭐예요? 예, 이제 이게 정말로 약에 쓰거나 너무 좋은 게 아니라 정말 그냥 딱 필요해서 딱 쓰려고 보면 그 흔했던 게 안 보인다. 예, 그래서 옛날에는 개똥이 많았나 봐요. 예, 그래서 주변에 많아 이런 것들이, 예, 진짜로 쓰려고 봤더니 없다. 예, 뭐 이런 느낌을 이제 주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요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러면 자, 이거를 저는 요 단어를 넣을 것 같아요. 뜻밖의. 네, 내 주변에 많아. 근데 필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뜻밖에라는 단어를 하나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 수화 아세요? 이 수화? 예, 억울하다라는 수화인데 억울하다라는 수화로만 쓰시지 마시고 기가 막히다. 예, 약간 느낌이 비슷할 수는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기가 막혀서, 예, 예, 억울해서 이런 느낌인데 정말 우울하고 억울하고 이런 느낌으로만 쓰지 마시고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쓰는 거예요? 예, 주변에 항상 많았는데 필요, 이런 느낌으로 써주면, 예, 항상 필요했는데 갔다 왔더니 쓰려고 봤더니 없어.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뜻밖에나 아니면 기가 막히다, 뭐 이런 기가 막히다 이런 수화를 가지고 이용을 해주면, 예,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농아인 입장에서 보고서 아, 개똥을 약에 쓰는 게 아니라 개똥도 약에 쓰려는 어떤 문장이 있는데 그 뜻이 뭐냐면, 예, 정말 필요한 순간에 그게 없더라. 근데 그게 항상 있었던 거거든. 볼펜처럼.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뜻밖의 항상 근데 지금 아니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면 어떨까. 네. 뭐 표현은 표현이니까, 예, 뭐 다른 표현 더 좋은 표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저 같으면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자, 수화 재밌지 않나요? 예, 예, 완전 매력적이죠. 네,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예, 속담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